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광동 프릭스. 자, 오늘부터 2연승하면 확실히 좀 밝은 미래가 좀 그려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득실이 좋아서요.
맞아요.
예.
자, 반면 태훈과 안딜 이 조합이 다시 한번 또 만났기 때문에 자, 이 조합을 토대로 해서 압도하는 이런 모습을 광동 프릭스 팬 입장에서는 기대할 거고요. 자, 슬레 압박!
오, 이게 확실히 루나미가 3렙 때부터 할만한 구도긴 하거든요.
오, 예. 그렇죠.
자, 그래도
네.
그래도 치속 앞으로
최대한 빠지지 않고 오히려 앞으로 들어갑니다.
오, 앞으로 들어가!
와!
아!
와!
더블!
그리고
아니 이것도 나비도 위험한데요.
더블!
와!
우와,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자, 이렇게 광동 프릭스의 bottom 듀오. 자, 오늘 시작 분위기 좀 난항을 좀 겪고 있고요. 자, 양 팀의 정글러들 자, bottom 쪽 서로 봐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광동이 한번 죽긴 했습니다만 연타 펀치를 맞고 있진 않거든요. 이 다음 설계가 중요해요.
그렇죠. 바이 마오카이 둘 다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자, 이러면 오히려 앞으로 들어갑니다.
대자연의 마수. 근데
걸어줍니다.
바위 6렙, 바위 6렙,
슬레이어.
정지명령 꽂힐 것 같죠?
정지명령!
이러면
아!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역으로 카운터 펀치 날려줍니다.
이거는 아까 킬 당한 것보다 더 큰 이득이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더 큽니다.
그렇죠.
저도 한두 개만 먹고 드래곤을 좀 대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예. 요즘 그런 선택 정글러가 많이 보여주거든요.
맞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드래곤을 챙기면서 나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도 얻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럼 올라온 만큼 럼블 한번 잡아보자.
자, 커리지. 자, 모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풍연까지 모이고 있습니다.
이거 럼블
이거 정지 명령이 있어서 꼼짝마.
이거 살 수 있나요? 자, 들어가줍니다.
연계 들어가면 연계.
이러면 아 이거는 도망 못 가죠.
아무리 너가 신속신이어도
예.
이렇게
와 광동
와, 광동
광동 프릭스.
프릭스 이거 기분 좋은 연타인데요.
프릭스.
bottom 쪽에서도 kill, top 쪽에서도 킬.
맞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만큼 이 분위기 자체를 사실 리그 초반 리그 분위기였으면 뭐 1등할 정도의 흐름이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만 흐름 다시 끌어올려도 충분합니다.
아, 이거 럼블
그리고 강제 이니시 가나요?
아 예.
라인 클리어라도 해야 되는데
자, 정지명령 들어갑니다.
아, 이거 최악이에요.
커버하는 인원이 저 멀리 있어요.
최악이에요.
들어가는 순간 뭐 살 수 있는 그런 각이 뭐 없는 것처럼 계속해서 공격 콤보가 들어옵니다.
그렇죠. 영향력이 커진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죠. 킬 압박도 줄 수 있고요.
네.
예, 체력도 훅 깎으면서
여기도
아, 근데 사이드, 네, 럼블을 조심해야 돼요.
보낼 수도 있고. 예.
자, 바이도 올라와 있는 상황. 커리지가 가는 곳마다 계속 킬 만들었었거든요.
그래도 이거 약간 묘한 타이밍에 이렇게 지금 계속 전령을 예?
이러면
오히려 호랑 입장에서 방심이 될 수 있거든요. 아래쪽에 전령을 먹고
어?
위치!
있어서. 아, 이거 위치가.
아, 위험한데요!
아, 라인 클리어라도 해보자. 아, 근데 이게
아, 여기 위치가 좀 거꾸로 됐는데요.
예.
데스가 치명적인데요.
아니 그리고 아트록스 잘 키우는 것도 의미가 너무 큰데요.
네.
맞아요. 요즘 아트록스 진짜 잘 크면 한타 때 진짜 파괴력 엄청나잖아요.
예. 자, 근데 안 되고 있어요. 드래곤 1stack씩 나눠 먹었고 상대가 성장 템포가 엄청 빠르고 와 진짜 캐리력이 뛰어난 이거는 위협이 안 어?
그렇죠.
이퀄 사용하고 이거 들어갑니까?
야,
들어갑니다.
아니, 이게 1렙 차인데 이거 견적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2렙 차인데. 네.
저 누가 오는 줄
아,
호랑이.
아니 누가 오는
이거 큐점멸.
아, 이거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줄 알았어요.
오, 그러면 이렇게 허무하게 솔킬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렌소.
저희는 미드 압박을 하는데 타워를 깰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네.
아, 피해가 좀 이것저것에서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호랑이 선수가 좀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슈퍼 플레이를 나름 노려봤던 것 같은데 말씀해주신 대로 견적을 잘못 짰죠. 렙 차이도 많이 나고 아이템 격차도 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랜서 입장에서는 뭐지?
네.
왜 들이대지?
친구 오나?
친구 오나?
맞아요.
<laughs> 싶어가지고 뒤로 살짝 왔대.
여기도 피해가 이어집니다.
연타.
정지명령.
이건 치명적이에요.
아니 진짜 제대로 터지는데요.
와!
와,
펑펑펑펑펑펑.
이것저것에서 그냥 펑펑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러면
아이 예 이거 이렇게 다 밀리면 안 되는데.
뭐 대응이 안 되는데요 지금.
아이 그냥
네. 그냥 대응이 안 되는데요. 근데 이게
뭐라도 한번 걸어보면 안 될까요?
걸 수 있는 챔피언도 또 없어요.
그래, 안 걸면 언제 어느 타이밍에 뭘 합니까?
들어봐. 그냥 모르겠다, 토에 걸어봐 이런 얘기 할 수밖에 없는데 토에도 지금 점멸이 없어서 아니 걸라는데 나도 거는 게 아니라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건데 어떻게 걸어
아, 이러면 3억잭입니다.
예.
이런 얘기 나올 수 있거든요.
집 갔다가 순간이동으로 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이거 막을 수 있나요?
그래도 그냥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예, 그래도 대응.
오! 자, 뭐라도 해야 되는데요.
앞대시, 토에 앞대시.
그냥 토에가 근데 그냥 빨려 들어가든 뭐든 그냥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쌍둥이 다 터져요. 다 터져요.
아, 킬이 뭐 6kill밖에 없는데요.
그냥 예, 이퀄이라도 깔아야 되지 않나요?
이번에
네, 뭐라도 해야죠.
이퀄.
마지막 기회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예.
그렇죠.
아,
그냥 이마 박치기라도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도.
해야겠죠. 들어가면 헤일.
예, 바로 죽었고요.
근데 빨려 들어갔어요.
아,
예, 쌍둥이 다 깨졌습니다.
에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광동 프릭스!
브릭스
퍼펙트 게임을 만들어내면서 이번 경기 무결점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와, 진짜
제제.
제제.
GG. 격이 다른 운영이었습니다.
야! <laughs> 이게 광동의 고점이다!
와,
아니, 고점일 때는 왜 이렇게 또 강한 거예요?
그렇죠. 초반에 실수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진짜 100점 만점 플레이 또다시 한번 나왔어요.
맞습니다. 진짜 오게티 딱 하나 퍼블
와,
네, 초반에 킬 하나 준 거 이외에는요, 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내준 거. 예. 없어요. 뭐 드래곤을 그냥 선택적으로 내줬다는 생각이 들고 그 이후에 조합 강점을 계속 활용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그리고 각 라이너들이 알아서 잘 해주는 모습이 계속 나오면서 압승을 거뒀습니다.
단점. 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조합은 잘 짰다, 팀명 가리고 보면 괜찮은 조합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bottom에서 나름 분전하긴 했거든요. 근데 미드에서 top에서 뚜렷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또 정글러하고의 합작품을 만들어낸 장면도 안 나왔습니다.
맞아요.
이러면 그냥 일방적으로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는 점화 럼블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top 쪽에서도 주도권을 잡았어야 됐는데 좀 라인전에서의 아쉬움이 나왔고 bottom 쪽에서 3대3 교전에서 패배했던 게 좀 치명적이었죠.
엄청 아팠죠.
네.
진짜 명치를 팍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POG는 누구일지. 아, 역시
가리지.
가리지.
커리지.
야, POG 포인트 400포인트네요.
와우.
예, 정글러 중에서 꽤나 상위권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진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리지.
그렇습니다. 이렇게 멋진 운영을 보여주면서 아군들이 편안하게 라인전할 수 있게 만들어줬었고요. 이곳저곳에 본인의 영향력을 이 정도로 보여준다면 당연히 이렇게 POG 받아야죠.
그렇죠. 핵심을 잘 짚었다, 좋은 동선을 보여줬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챔피언 폭도 넓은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까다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렇게 계속 페이스를 이어나가고 싶겠죠, 광동 프릭스.
그렇죠. 그리고 광동은요 7승 9패인데 지금 승점 포인트가 0점이었습니다.
네.
2연승을 만약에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예, 상위 라운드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2대0으로 이기고 싶은 그런 마음일 겁니다.
아, 그렇죠. 원래 2대0으로 이기면 8승 9패 득실이 플러스 2가 돼요.
2가 됩니다.
뭐지? 싶은 <laughs> 세트 득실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다 초반에 많이 벌어놓았기 때문인데요.
네. 맞아요. 예.
과연 이어지는 경기에서 승점 2점 그렇게 예, 원하는 만큼 바로 챙겨갈 수 있게 될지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